안녕하세요. 하랑공방입니다. 오늘은 천연제습제 식물인 스칸디아 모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적의 환경에서 1년에 3에서 5mm 정도 성장하는 모스는 세계적 청정국가인 노르웨이 북부 북극 극지방에서 평균 40년 이상 자란 모스를 채취하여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스칸디아 모스는 공기정화 식물인 천연이끼입니다. 관리가 필요 없도록 모스의 표면을 자연 친화적으로 가공하여 공기정화, 난연, 흡음 기능이 있으며 다양한 색상으로 제품화하여 그린 인테리어, 장식품 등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 속에는 질소와 산소 외에도 인체에 유해한 암모니아, 폼알데히드, 미세먼지 등 다양한 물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칸디아 모스가 대기 중의 습도를 흡수하고 내뱉는 과정에서 공기를 정화시켜주게 됩니다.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을 통해 시험한 결과 암모니아, 아세트알데하이드, 폼알데하이드 가스 농도가 공기 중에서 많은 부분 제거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한화그룹이 초등학교 공기질 개선을 위해 22년부터 매해 6개 학교를 선정하여 맑은 학교 만들기 캠페인을 진행 중이며 그중 하나로 스칸디아 모스를 활용하여 벽면 녹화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덴마크의 세계적인 설치예술가 올라퍼 엘리아슨의 대표작 중 하나인 이끼벽이 2016년 서울 삼성미술관 리움에서 전시가 되었습니다. 포스코 본사 내 어린이집에는 모스를 활용한 대형 인테리어 작품들이 여러 장소를 채우고 있습니다. 작게는 화분, 액자, 인테리어 소품 등의 재료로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이렇듯 이미 우리 생활 속 깊이 들어와 있는 스칸디아 모스는 이끼의 표면의 미네랄 광물질의 보존 처리를 통해 반영구적인 수명과 내화성, 습도, 완충 효과 등을 실현하고 있어 매우 중요한 제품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상 모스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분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두었으니 클릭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